아, 최, 아, 일품 수학 이 다항함수의 미분법 최상위로 가는 최고 수준 문제. 일 번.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할 때, 그럼 우리는 이 조건, 가 조건에서 주는 걸로 우리가 무엇을 구할 수 있느냐. 양변에 일 들어가 봤더니 에프일이 샌드위치에 의해서 영이라는 거 하나 구할 수 있고, 양변 미분하게 되면, 자, 또 여기 미분하면 사, 요거 미분하면 사엑스의 세제곱이 되니까 x 자리에 또 일 들어가게 되면 에프 일은 사라는 걸 구해볼 수 있다. 공통적으로. 중요한 게 여기 y절편들이 마이너스 사고 얘는 마이너스 일인데 에프엑스가 그 사이를 지나가고 있다는 거를 또 기억해줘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말고. 자, 이제 가 조건부터 한번 또 뜯어보면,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가는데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야. 다항함수였으니까. 그치? 음. 엑스 칠 제곱분의 fx 곱하기 에프프라임 엑스가 영이라는 얘기는 분자는 차수가 육 차 이하라는 얘기. 그치? 육 차 이하인데 정확하게 따져보면 에프엑스를 x의 n제곱이라고 생각하고 에프프라임 엑스는 n 곱하기 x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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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될 거기 때문에 얘네들이 곱하게 되면 최고 차수만 보자면 이 엔 마이너스 일 차야. 근데 얘가 육 차 이하니까 다시 말해서 칠보다는 작아야 된다는 얘기지. 아, 그렇다는 얘기는 n, n이 얼마보다? 사보다 작아. 그러니까 삼 차 이하여야 돼, f가. 그래야 삼 차 미분하면 이 차, 곱하면 오 차니까 칠 차보다는 작아지는 거잖아. 근데 만약에 사 차가 되면 사 차를 미분했을 때는 몇 차가 돼? 삼 차가 되니까 둘이 곱하면 칠 차가 되어서 그때는 최고차항 계수가 답으로 나와야 되는 거니까 나는 말이 안 된다는 거지. 그래서 첫 번째, 자, 그거부터 한번 시작해볼게. 그러면 에프엑스가 일 차라고 생각하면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x 플러스 뭐, 어, n 뭐 이렇게 해볼까? 그러면 요거 미분하게 되면 에프프라임 엑스는 일이 되는데 벌써부터 마음에 안 들어. 왜? 에프프라임 일이 사라고 했는데 일 들어가면 일이니까. 그래서 일 번은 x. 두 번째, 에프프라임 엑스가 얼마인 거? 이제 x제곱 플러스 엠엑스 플러스 n 뭐 이렇게 가볼까? 그렇다면 에프프라임 엑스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x, 이엑스 플러스 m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요거는 이제 답이 다 나오겠네. 에프프라임 일이 사니까 이 플러스 m은 사가 되어서 m이 얼마라는 거, 이라는 거 구해볼 수 있고, 첫 번째 식에다 에프일이 영인 거니까 일 플러스 이 플러스 n은 영이 되어서 아, n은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 그러면 지금 에프엑스는 완벽하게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라고 구해볼 수 있고 에프프라임 엑스는 따라서 이엑스 플러스 이가 되었어. 자, 이제 다에다가 집어넣어 볼 건데 다에 넣었더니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자, x분의 얘가 알려주는 거는 뭐냐면 분모가 이렇게 단항식으로 나와 있을 때는 어, 분자의 최저차를 알려주는 거지. 최저차 계수. 자, 그렇다면 f하고 fx 이거 곱하게 되니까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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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마지막에 상수항이 뭐가 있냐면 지금 마이너스 육 이렇게 끝날 거라고. 어, 이건 지금 고, 고정이라서 어떻게 손을 쓸 수가 없어. 근데 이 값은 우리가 앞에 거가 아무리 뭐 x에 영 집어넣고 약분됐다고 해도, 그치? 이걸로 지금 판가름이 나는 거야. 마이너스 무한대를 향해 갈 거기 때문에 니은도 역시 x가 되는 거지. 자, 그럼 이제 디귿으로 한번, 아, 마지막 삼 차. 음, 삼 차로 한번 가보겠다. 그럼 에프엑스를 내가 뭐라고 줄 거냐면 x 세제곱 플러스 음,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두겠다. 자, 그렇다면 에프프라임 엑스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b가 될 건데, 아, 문자가 조건이 두 개인데 문자가 세 개여가지고 문자를 하나로 줄여가면서 문제를 풀어야 될 것 같아. 자, 아무튼 제가 일 집어넣었더니 영이었어. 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얼마라는 거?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그 다음 아래식에다가 일 집어넣어서 사가 나왔으니까 이에이 플러스 b는 사에서 삼 빼는 거니까 일이라는 거 구해볼 수 있겠다. 자, 아래에서 위로 빼게 됐더니 a 마이너스 c가 얼마가 된 거야? 이가 된 거야. 따라서 이 모든 문자를 a로 지금 다 통일하자. a 마이너스 이라고 쓸 수 있고 아래식은 b는 일 마이너스 이에이라고 써볼 수 있겠다. 그렇다면 내가 이제 에프엑스를 뭐라고 정리, 정리할 거냐면 x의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 대신에, 아, 이거 뭐 지금 정리해서 쓸 시간 없구나 우리, 그치? <laughs> 바로 다로 들어가면 되겠다. 다에다가 대입했더니 뭐라고 쓸 수 있냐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아, x분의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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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또 뭐만 쓸 거냐면 상수항만 쓸 거야. 상수항만 중요하니까 상수항이 지금 c 곱하기 b인데 그 c 곱하기 b가 얘야. 아, 그러니까 여기에 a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일 마이너스 이에이라고 하는 상수항이 있어. 근데 이 답이 k, 실수 k라고 나와 있는 거니까 아, 이 값은 뭐가 돼야 돼? 없어져야 돼, 얘가. 그래서 요 바로 앞에 있었던 케이엑스 어쩌고 저쩌고 있었던 요 식만 남아 있어서 아, 이거 약분하고 나서 봤더니 답이 k로 나왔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니까 아, 우리는 결론적으로 a가 얼마라는 거, 이라는 거 또는 a가 얼마라는 거 이분의 일 나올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게 된 거지. 아, 그러면 이제 끝났지. 에프엑스를 내가 식 정리했더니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은 아, a가 나왔으니까 에이비씨를 구해서 가야 되겠다. 왜냐면 대입하기가 그래야 편하니까. 그럼 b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 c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a에다가 이 들어가니까 영이 되겠네. 음, 그 다음에 이때 b는 얼마냐면 이분의 일 들어가니까 영이 되겠네. 이때 c는 얼마냐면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겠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벌써 답이 눈에 보이는데 얘는 지금 에프엑스가 어떻게 나온 거냐면 x세제곱 플러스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엑스가 나온 건데 얘는 상수항이 없어. 이게 영 콤마 영을 지나가. 근데 아까 시작할 때 뭐라 그랬냐면 어, 이 주어진 첫 번째 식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게 다 성립해야 된다 그랬는데 마이너스 일보다 y절편이 작아야 되고 마이너스 사보다는 크거나 같단 말이야. 근데 얘는 지금 y절편이 얼마냐면 영이야. 말이 안 돼. 버려. 그래서 아, 그럼 얘를 써보니까 에프엑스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x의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x의 제곱 영 마이너스 이분의 삼. 아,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라는 아이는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사 사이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끝난 거지. 어? 그렇다면 자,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나오냐면 f prime x는 아, 안 해봐도 되는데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x 이렇게 나올 거야. 그렇다면 지금 결론은 뭐야? 결론은 마지막 일 차 항. 이거 두... 어머, 빅스비가 떠드네. 음. 곱하게 되면 일 차 항의 계수는 얘만 될 거라고 지금. 그치? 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자 곱하게 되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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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마지막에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이렇게 끝날 거라고. 아, 그럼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 영분의 영 되는 게 없애야 되니까 x끼리 약분하고 남는 거 정리해. x에도 다 영 집어넣으면 앞에는 x 있었던 것들 다 영으로 날아갈 거야. 그럼 결론은 뭐야? 이분의 삼인데 걔가 바로 누가 되는 거야? k값이 되는 거지. 그래서 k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다. 답이 되겠네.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자, 함수 에프엑스가 이거에 대해서 오, x equal 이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양쪽이 좀 다른 식인데 오른쪽에 있는 식은 <laughs> 원래 원시함수 x, 에프엑스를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래. 그리고 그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x equal 이에서 지금 기준이 되는 애가 이였는데 그 이에서 미분 가능했대. 그러니까 연속이어야 되고 미분이 가능했어야 돼. 그랬을 때 모든 극값의 합을 large M이라고 할 때 그 값을 구하라는 얘기겠지. 자, 그럼 에프엑스를 파헤쳐보자. 에프프라임 엑스는 그래프를 그려놓고 봐야 될 것 같아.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 요거로 묶어지니까 인수분해 되네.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다. 음, 그러면 저 그래프는 사실 어떻게 그려지냐면 이렇게 그려질 거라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에 지금 누구일 때냐면 마이너스 이일 때. 이때가 누구일 때냐면 일일 때. 어? 그러면 x equal 이가 어디쯤에 있을 거냐면 이쯤 어딘가에 x equal 이가 있을 거야. 이를 기준으로 해서 <laughs> 이보다 작은 쪽은 에프엑스를 살려놔. 점을 살려놔. 그 다음에 이보다 큰 쪽에서는 이보다 큰 쪽에서는 이 그래프, 빨간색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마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해서 이 이에서 계속해서 미분이 가능해야 되니까 미분계수가 똑같은 애를 찾아라 그 말이지. 아, 그러니까 에프 프라임 이를 찾을 거야 내가 지금부터. 그러면 육 곱하기 저 괄호 안에 집어넣으면 빠르겠네. 사 곱하기 일이니까 아, 미분계수가 이십사가 나오는 여기 어딘가에서 그 수가 얼마인지를 찾아내라 그 말이지. 이 평행한 거 지금 찾으란 얘기야. 그럼 결론적으로 무슨 말이야? 방금 구했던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가 누구랑 같아지는 거? 이십사와 같아지는 x값을 찾으란 얘기야. 넘기면서 육으로 약분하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삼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육 이퀄 영이 될 거고 삼이 뿔마가 되니까 아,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삼일 때하고 이일 때, 이일 때 이미 기울기가 이십사였으니까. 자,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요 처음에 x값이 지금 얼마인 거냐면 마이너스 삼인 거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마이너스 삼인 거를 뜯어다 이쪽으로 갖다 붙여라 그 말이지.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그지? 이렇게 지금 될 거란 얘기야. 뜯어다 붙이니까. 아, 그럼 미분이 가능해진 것까지 좋았어. 근데 이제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올라가, 올라가느냐의 문제가 되는 거지. 그건 이제 어떻게 따지냐면 아, 요 마이너스 삼일 때 함수값을 가지고 따질 거야. 그래야 거기다 뜯어다 붙였을 때, 그지? 평행이동해서 어떻게 올라가는지를 알아야지. 함수값이 다를 거니까. 그러면 f 얼마를 지금 구할 거냐면 에프 마이너스 삼을 구하겠다. 그러면 마이너스 삼 들어가니까 원래 f가 저 위에 어디 보자. 삼, 사, 이십칠로 묶게 돼, 묶을 수 있나? 그냥 각각 오십사 더하기 이십칠 마이너스 삼십육 마이너스 사십 계산하겠네. 그럼 둘이 더하니까 얼마인 거야? 마이너스 삼일 때. 음, 답이 왜, 나 답을 못 구하니? 아, 마이너스 삼을 넣었는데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오십칠, 오십사구나. 그럼 마이너스 이십칠에 어, 그럼 여기는 계산이 틀렸구나. 플러스 삼을 집어넣는 바람에 어, 그러면 플러스 삼십육, 플러스 삼십육에서 사 빼니까 플러스 삼십이. 음, 그러면 이게 지금 얼마냐면 마이너스 이십칠 플러스 삼십이가 된 거니까 얼마야? 오가 되겠네. 오. 아, 그러니까 그 함수값을 맞추기 위해서는 이일 때 x가 이일 때 그럼 또 얼마인지 알았어야 되나?
F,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가야지 지금. 에프 이일 때하고 에프 마이너스 삼에다가 오, B를 더한 값이 같아져야 되는 거지. 아, 그럼 에프 이도 알아야 되네. 그지? 에프 이는 또 얼마냐면, 여기다 볼까? 에프 이일 때는 이 들어가니까 십육 플러스 사, 삼, 십이, 마이너스 이십사, 이십팔. 오, 그럼 요거는 얼마였어? 영이었네? 오, 그러니까 얘는 X축 위에 있었네. 이는. 그지? X축이 이렇게 지금 지나가고 있었던 거네. 아, 좋습니다. 그러면 이 영에서, 그지? 삼, 아까 얼마였어? 오만큼이었으니까 그거를 이렇게 올려서 갖다 붙이는 거지. 이 위쪽으로 이렇게. 그지? 음, 그런 거니까 이 답이 나온 것 같은데 이제? 어디 보자. 삼, X축으로 얼마만큼? 그럼 X축으로 얼마만큼 온 거야 지금? 오만큼 온 거잖아. 마삼에서 이까지 땡겨온 거니까. 그 다음에 X, Y축 방향으로는 얼마만큼 간 거야? 오만큼 간 거 아닌가? 음, 아니 아니. 오에서 밑으로 내려간 거구나. X축으로 지금 내려온 거니까. 이거 때 맞추려고. 그지? 위에 있던 거를 아래로 당긴 거네. 그러니까 그래프, 그치 그치. 어, 아까 여기 오였는데 이, 영을 지나가니까. 이일 때. 그치? 아, 그러면 B값은 지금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오만큼 와야 이, 영을 지나가야 되겠네. 아, 그럼 A값은 얼마고? X축으로 오만큼 당기고 Y축으로는 마이너스 오만큼 내린 거고. 근데 문제는 뭘 물어봤냐면 그 값의 합을 구해라 그랬으니까 이제 아까 마이, 마이너스 이일 때 지금 그 값을 갖고 있잖아. 그리고 그 다음에 일일 때도 그 값을 갖고 있잖아. 어? 그 다음에 그것들을 전부 다 어떻게 평행이동 시키면 되는 거니까 이제 먼저 하나 구해놓고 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이는 얼마니? 마이너스 이 들어가니까 마십육 플러스 십이 플러스 이십사, 이십이니까 삼십이에서 여기는 십육. 그치? 그 다음에 또 F 얼마? 일일 때 얼마니? 그러면 오 빼기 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십일 되겠다. 그 다음에 그 값들을 전부 다 X축 방향으로 어, 아니, 아니, 함수값만 지금 땡기면 되지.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얘를 Y축 방향으로 오만큼 내리면 되니까 십일하고 얘도 Y축 방향으로 오만큼 내리면 되니까 마이너스 십육이 되겠네. 그러면. 그치? 뭐야 그러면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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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된 거니까 어? 문제는 그, 그 모든 그 값의 합은 영이 되겠네. 그 다음에 A하고 B를 더하면 어? 영이네. 그러면 최종적인 답이 영이네. 음. 오케이 오케이. 자, 삼 번. 자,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을 때 문제는 지엑스 먼저 절대값 벗기게 되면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대로 나올 거니까 이분의 이에프엑스, 다시 말해서 약분하면 에프엑스가 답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아. 그럴 때는 빼기로 나, 마이너스 달고 나올 거니까 영이 되겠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는 그래프, 에프엑스 그래프를 그려놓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에프엑스라고, 에프 프라임 엑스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구가 될 거니까 인수분해하면 삼, 일 맞불. 음, 그러니까 이 그래프는 n, 어, n 값에 따라서 이제 어떻게 되는지가 달라지겠지만 아무튼 미분 불가능한 점이 한 개만 있어야 돼. 한 개.
미분 불가능, 미분이 한 개만 있게. 이거 원래 지금 극값이 존재한단 말이야. 삼차 함수인데. 그럼 이렇게 생긴 삼차 함수고 이때가 마이너스 일이고 이때가 삼이야. 만약에 x, 아 근데 우리가 지금 아 이건 지엑스가 미분 불가능한 점이라고 했으니까 만약에 x축이 이렇게 지나갔어. 그러면 지엑스라고 하는 그래프를 먼저 살펴보자. 에프엑스, 이 빨간색 그래프는 에프엑스야. 근데 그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는 x축 위에 존재한다고 말이니까 여기 x축 위에 존재하는 거는 살려놔. 에프엑스 그대로 어, 에프엑스야. 근데 x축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아. 다시 말해서 x축 아래에 있는 부분은 답이 영이야. 그러니까 여기 영이야. 여기도 영이야. 어, 그럼 이거 미분 불가능. 여기도 미분 불가능. 여기도 미분 불가능. 그래서 이거는 미분 불가능이 세 개나 돼서 안 돼. 어? 그러면 이 그래프를 가만 보라고. 어, 미분 불가능이 하나만 있게 하려면 그래프가 어떻게 생기면 되겠어? 바로 나오지. 이렇게 생기면 되겠더라. 예를 들면 이 그래프 이렇게 다 있거나, 그지? 또는 이렇게 떠 있으면, 그지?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에프엑스가 자 이제 지금 그러는 거는 에프엑스고 지엑스라고 하는 것은 영보다 큰 쪽은 살려. x축 위쪽은 살려. 살려. 여기도 x축 위쪽 다 있는 것도 살려. 등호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x축보다 아래쪽에 있는 건 답이 영이야. 그럼 여기가 영이지. 여기가 영이야. 아, 그러니까 이거 미분 불가능 하나, 여기도 미분 불가능 하나. 이런 식으로 존재하면 된다 그 말이지. 다시 말해서 이 그림에 대한 해석은 이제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키를 쥐고 있는 애가 바로 얘야, 얘. 아, 그러니까 극소값이 영보다 어떠면 된다. 크거나 같으면 된다. 아까 극소값을 갖는 애가 누구였냐면 삼이었거든. 다시 말해서 에프 삼일 때, 그지? 에프 삼일 때 영보다 어떠면 되겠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다. 그 말인 거니까 저 위에 삼 대입하면 이십칠 마이너스 이십칠 없어지고 마이너스 이십칠 플러스 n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n값은 이십칠보다 크거나 같아서 자연수 n의 최소값은 이십칠. 사 번. 자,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다. 아, x equal 이에서 극값을 가져. 음, 이에서 극값 갖는다고 나와 있네. 어? 그럼 극값을 갖는 거니까 사실 우리는 k를 구하고 갈 수 있다. 어디 아래쪽에 구할까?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케이 엑스. 무슨 말이었어? 이에서 극값을 갖는다는 f prime 이가 영이다 그 말하고 같은 얘기니까 십이 플러스 사 케이가 영이었다. 아, 따라서 k가 얼마 났다는 거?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 먼저 구하고 갈 수 있다. 여기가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그러면 x, 에, 이일 때 극값이 얼마인지도 알 수 있네. 그러면 에프 이도 구하고 가자. 에프 이는 자 집어넣으니까 팔 마이너스 사, 삼, 십이 플러스 오는 십삼에서 십이 빼니까 일. 아, 요 함수값이 일이다. 여기도 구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x축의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는 점 P가 어, 원점을 출발했어. 음, 되게 중요하지? 어, 그 다음 매초 어, 이 A 이 영까지 매초 일의 속력으로 움직일 거야. 아, 그러니까 점 P에 내가 x좌표를 t라고 하면 그 t에 지금 뭘 알려준 거냐면 범위를 알려줬어. t가 영을 출발해서 이까지 움직일 수 있다. 이렇게 나타낸 거고. 자, 점 P를 지나고 x축의 수직인 직선이 에프엑스하고 만나는 점이 Q야. 그러면 점 Q의 좌표는 t, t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 제곱 플러스 오라고 쓸 수 있겠지? 그랬을 때 어, 뭐 피큐에 관해서, 아, 피큐, 오씨에이비에 관한 이런 식이 하나 존재할 때, 이거를 만족할 때 이 사각형 넓이의 변화율을 구해라. 그럼 결론은 사각형의 넓이를 구해라 그 말과 같은 거니까 사각형의 넓이는, 자, 저거는 수직, X축과 아까 수직으로 만났으니까 사다리꼴이 될 거고, 사다리꼴의 넓이 뭐 에스티라고 한번 가보면 에스티라고 하는 것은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윗변 더하기 아랫변 갈 건데 지금 큐피가 윗변, 아랫변은 오가 되겠네. 둘이 더하게 되니까 얼마야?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티의 제곱 플러스 오 더하기 오십. 거기다가 높이가 얼마냐면 오피가 높이야. 그 오피는 t가 되겠지. 아, 요거, 요거에 뭘 구하라는 거야? 변화율을 구하라는 건데 언제? 이거를 만족할 때 그 말이지. 그러니까 저거를 만족할 때가 또 무슨 말인지 알아봐야 되니까. 자, 선분 피큐가 누구냐면 지금 t의 세제곱 아, 양변에 이, 일 곱하, 좀 이따 계산할까? 한꺼번에 너무 많은 생각이 떠오르네. <laughs> 선분 피큐는 자, 이분의 오씨, 그래서 오씨, 오씨가 얼마냐면 오. 오, 에이비가 얼마냐면 일. 아, <laughs> 이 안 곱하기 다행이네. 이 곱하려고 그랬는데 삼. 그럼 넘어갈 수 있으니까 t세제곱 마이너스 삼티제곱 플러스 이는 영 되면서 아, 이 t값을 구할 수가 있네. 여기서 t가 얼마일 때 변화율인지를 구하라는 문제인 거니까 일, 마, 삼, 영, 이. 어우, 답이 벌써 눈에 보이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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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이, 마, 이, 마, 이, 영 되는 거고, 요거는 판별식 가게 되면 사분의 d가 일 플러스 이가 되어서 어? 영보다 커졌네? 그러면 그 값도 역시 우리 구해봐야 되는 건가? T가 아, 영과 일 사이만 움직이는구나. 그러니까 구해도 답이 들어가진 않아. 그치? 가끔 들어갈 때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꼭 확인해야 돼. 다시 말해서 무슨 얘기냐면 t가 일일 때, 이거 영 차, 일 차, 이 차, 이 차 방정식이니까 근의 공식 들어가면 일 뿔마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가니까 삼이 될 건데 일 플러스 루트 삼은 이보다 커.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은 영보다 작아. 근데 우리가 갖고 있는 아까 t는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라 그랬냐면 영과 이 사이 그랬으니까 누구만 가능한 거야? 일만 가능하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자, 이제 끝났어. 그러면 이제 뭐 해야 되냐면 이 주어진 식 t를 미분할 건데 어디 봐. 여기다 다 t를 그냥 곱해가지고 한꺼번에 미분하려고 이 식을 전개할 거다. 이거 살짝 지우고 이 값은 얼마였어? 그래서 삼이었던 거. 그래서 요거 전개하게 되면 이분의 일, 자, 이분의 일 그냥 두고 t의 네 제곱 마이너스 삼티의 세제곱 플러스 십 티라고 놓고 이걸 미분하는 게 더 빠르니까 어디 색깔 바꿔서 s prime t는 자, 미분하게 되면 사 티의 세제곱 마이너스 구 티의 제곱 플러스 십. 여기다가 얼마 집어넣어라 지금 s prime 일 집어넣어라 그 말이니까 이분의 일에 십사 빼기 구는 얼마야? 오가 돼버리네. 그럼 최종적인 답은 얼마야? <laughs> 이분의 오가 답이다.